실수값의 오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음, 표현을 할 때 덧셈을 한번 해볼게요. 소점을. 자, 영 점 이라고 네, 영 점 이를 더하면 얼마인가요? 보통 우리는 영 점 삼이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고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요. 파이썬에서는 이 실수를 부동소수점 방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동소수점 방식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실수를 정확히 표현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파이썬에서는 영 점 일과 영 점 이를 더하면 영 점 삼, 사 끝자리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네, 숫자를 비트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실수는 유한개의 비트로 정확하게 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수는 어, 유한개의 비트를 사용해서 근사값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영 점 삼, 영 점 사 이 표현을 이제 우리는 영 점 삼을 표현한 근사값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두 실수가 같은지 판단을 하고자 할 때, 네, 이 equal equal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이 더하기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이가 영 점 삼과 같으냐라고 물어본다면 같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실수를 근사값으로 표현하면서 발생되는 문제를 우리는 부동소수점 반올림 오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수를 비교할 때는 연산한 값과 비교할 값의 차이를 구한 다음에 다음에 sys float info epsilon보다 작거나 같은지 판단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import와 import를 해서 math와 sys를 가져왔고요. x에다가 영 점 일과 영 점 이를 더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x에서 영 점 삼을 뺀 것이 자, sys float info epsilon보다 작거나 같으냐라는 거죠. 네, 그래서 작거나 같은 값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true다 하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제 math를 사용해서 두 값의 차이를 절대값으로 만들어 주면은 음수가 나오더라도 네, 정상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sys float info epsilon에 저장된 값을 우리는 machine epsilon이다 라고 합니다. 어떤 실수를 가장 가까운 부동소수점 실수로 반올림했을 때 상대 오차는 항상 machine epsilon 이하가 됩니다. machine epsilon은 반올림 오차의 상한값이고 연산한 값과 비교할 값의 차이가 machine epsilon보다 작거나 같다면 네, 두 실수는 같은 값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 삼 점 오 이상부터는 두 실수가 같은지 판단을 할 때 math, math is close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import에서 math를 가져오고요. math is close 영 점 일과 영 점 이를 더한 것과 영 점 삼이 같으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decimal로 정확한 자릿수를 표현하는데요. 반올림 오차가 없는 고정소수점을 사용하려면 decimal 모듈에 decimal을 사용하면 됩니다. Decimal은 숫자를 십진수로 처리해서 정확한 소수점 자릿수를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영 점 일, 영 점 이를 더하겠다라고 하면 다 영 점 삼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순환소수는 고정소수점이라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 자, 이때는 fraction 모듈의 fraction을 사용해서 네, 분수로 표현하면 됩니다. 여기서 보면 fraction 해가지고 십 나누기 삼을 한 거죠. 그래서 십 나누기 삼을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나요? 영 점 삼삼삼삼삼 해가지고 끝이 안 보이죠. 네. 하지만 이거를 분수 네, 삼분의 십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실수값의 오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